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오늘은 지난 며칠간 많은 제보가 들어왔던 토레스 EVX의 화재 사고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레스 EVX의 화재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전기차에 관심이 없으신 분이라면 전기차에 또 불이 났네 라고 하실 것이고, 전기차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뭐야 LFP 배터리 전기차에도 불이 나네 라고 반응을 하실 것 같은데요. 먼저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이번 토레스 EVX 화재는 LFP 배터리가 탑재된 최초의 전기차 화재 사고는 맞습니다. 하지만 불이 났다는 사실 이외엔 현재 많은 정보가 온라인상에 잘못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부산 토레스 EVX 화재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기차의 화재를 판단할 때 이것이 배터리 관련 화재인지 일반 화재, 그러니까 실내 전장 등에서 발생하거나 다른 차에서 옮겨붙은 화재인지를 구분하는 방법은 화재 진압 시간을 보시면 됩니다. 보통 전기차 배터리 열폭주에 의한 화재가 발생하면 2시간 이상 물을 뿌리면서 풀에 차를 담그거나 질식 소화포로 차를 덮어서 진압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번 토레스 EVX의 화재를 보시면 26분 만에 진압이 됐고요. 화재 진압 풀이나 질식 소화포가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번 토레스 EVX 화재는 배터리와 관련이 없는 일반 화재임을 알 수 있고요. 추가로 이 사진을 보시면 토레스 EVX 차량이 뒤따라오던 차량의 후미 추돌을 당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과정에서 엔진룸에서 발생한 불이 차체로 옮겨 붙은 것이 아닐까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보시면 보통 배터리 열폭주에 따른 화재가 일어날 경우에 차량 하부에서 양옆으로 불이 새어나오는 그림이 나오게 되는데요. 토레스 EVX 화재에서는 그런 장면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재 진압 후 촬영된 배터리 사진 역시 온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정리드리면 이번 부산 토레스 EVX의 화재는 전기차, 특히 LFP 전기차의 배터리 화재와는 전혀 관련이 없고요. 토레스 EVX를 후미 추돌한 내연기관차에도 화재가 발생한 것처럼 일반 자동차 화재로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됩니다. 현재 많은 LFP 배터리 반대파에서 이번 화재에 대해서 이것 봐라 LFP 배터리 전기차에도 불이 난다 라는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이번 화재 사건을 오히려 26분간 불에 탔지만 멀쩡한 LFP 배터리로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차례 올려드렸지만 LFP 배터리와 NCM 배터리를 단순하게 비교한다면 LFP 배터리가 상대적으로 안전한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뭐 그냥 눈 감고 아몰랑 NCM이 더 안전해 라고 하시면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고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기차 씬이 점점 힘들어지는 가운데 제발 전기차끼리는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그것이 특정 세력에서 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TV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